피프티 피프티 소속사 전홍준 대표가 더기버스의 업무 인수인계 요청을 한 적이 있는데요. 그러나 더기버스 측은 한 달을 넘게 차일피일 미루다 이메일 계정을 모두 삭제하고 넘겨주었다는 사실이 알려진 바 있습니다. 어트랙트는 더기버스 비이사를 통해 구글 워크스페이스 관리자를 이관받았는데요. 그러나 메일 계정 여섯 개가 모두 삭제돼 있었다고 합니다. 다행히 일부 메일을 복구한 결과 이번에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 유튜브에 따르면 삭제된 이메일 가운데는 주요 스케줄이나 피프티 멤버들의 광고건 등이 있었다고 합니다. 충격적인 사실은 바로 광고 계약 건입니다. 복구된 이메일을 보면 지난 사월 이십육일 진행된 화장품 광고 계약 건이라고 돼 있습니다. 광고 모델을 제안한 회사는 일본계 회사라고 합니다. 현지에서 애니메이션과 캐릭터를 중심으로 사업을 시작해 상장사로까지 발돋움한 회사인데요. 특히 모그룹이 국내에도 잘 알려진 일본 굴지의 방송사였습니다. 이 업체가 한국과 일본의 광고 계약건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한국의 화장품 광고 모델로 피프티 멤버들을 추천한 것이었습니다. 이 회사는 일본 현지의 워너뮤직과 업무 제휴까지 맺고 있는 회사라는 점에서 이 건이 성사된다면 광고뿐 아니라 홍보와 경제적 이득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사안이었지요. 당시 어트랙트 이메일 계정을 사용하고 있던 비이사는 메일을 통해 이와 같은 제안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비이사는 독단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그것은 광고 제안 거절이었지요. 당시 비이사가 공유했던 내용을 보면 아이들 랩 트레이너였던 공공공 선생님을 통해 지인 연결을 받았습니다. 화장품 브랜드 모델 제안 건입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에 대해 비이사는 현 시점은 어려우니 다음 시점으로 잘 거절하겠습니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수신자는 안성일 대표와 몇몇 직원들로 돼 있습니다. 비이사가 광고 제안을 거절한 것은 무엇보다 멤버들의 위약벌 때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멤버들의 활동 기간에 매출이 많이 잡히면 잡힐수록 위약벌이 늘어나지요. 이 광고도 정상적으로 진행됐다면 위약벌이 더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 광고 계약 불발은 결과적으로 소속사를 나가고 싶어하는 측에 유리한 결정이라고 할 수 있지요. 이러한 광고 제안 거절은 어트랙트의 누구와도 상의되지 않은 것이라고 합니다. 외주용역업체의 이사가 독단적으로 광고 제안을 거절했다는 의미가 되지요. 이것은 외주용역업체가 선을 넘어도 한참 넘은 것입니다. 앞서 슬랙 복구 과정에서 자료를 백업했으니 메시지를 모두 폭파해도 된다는 직원의 말에 비이사가 키키키키 고생하셨습니다라고 말하는 부분이 나와 충격을 준 일이 있습니다. 이번 일본 광고 계약건은 왜 이들이 메시지를 폭파해야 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여기에 덧붙여 흥미로운 내용 한 가지가 추가로 밝혀졌는데요. 더기버스 직원들의 대화 과정에서 어트랙트 직원들은 구글 워크스페이스에 관한 이해도가 높지 않다는 내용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구글 워크스페이스 계정을 삭제해도 어트랙트 측이 모를 것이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지요. 하지만 하늘이 도왔는지 이 역시 많은 부분이 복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피프티 사태는 팔월 구일로 조정 기일이 잡혀 있는데요.
삭제된 메일에서 또 어떤 내용이 나올지 기대됩니다. 복구된 메일을 하나씩 검토하고 분석하는데 시간이 걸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추가적으로 충격적인 내용이 다시 나오지 않을까 기대됩니다. 이미 드러난 것만 해도 더기버스와 안성일 대표는 책임을 피해가기 어려워 보입니다. 위약벌을 낮추기 위해 뉴진스급 대형 광고 제안을 거절한 데 이어 일본계 회사의 광고 제안까지 거절한 것이 밝혀지면서 더기버스 측은 엄청난 위약벌은 물론 천문학적인 손해배상금까지 물어야 할지 모르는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멤버들 역시 설사 어트랙트를 벗어나더라도 어트랙트 측의 상표권 선 등록으로 차후에 피프티 피프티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기도 어려울 텐데 멤버들은 도대체 뭘 믿고 아직까지 버티는 것일까요? 멤버의 부모들이 선수금으로 이미 적지 않은 계약금을 받기라도 한 것일까요? 아니면 멤버들이 감금돼 있는 상태에서 감시를 받기라도 하기 때문일까요? 나이 어린 멤버들이 어른들의 잘못된 욕망에 휘둘린 것이라 안타깝게 생각하던 마음도 이제는 대부분의 사람에게서 사라진 것 같습니다. 이쯤 되면 전홍준 대표도 이들이 돌아오기를 바라지 않는 것은 아닐까요? 이들을 데리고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이들에게 놓여있는 것은 오직 엄청난 위약벌과 천문학적인 손해배상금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들은 한국 엔터계의 건전한 생태계 조성을 위해서도 일반인의 선량한 정의 구현을 위해서도 반드시 단죄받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법무법인 광장을 추가 선임한 것은 이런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닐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